빰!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제가 칠월 일일 저녁 아홉 시 비행기로, 어, 보라카이에 가가지고 지금 이제 칠월 이일, 삼일, 사일, 오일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동안 있었던 보라카이 이야기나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빰! 예, 우선 첫 번째, 가는 길이 굉장히 험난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울산 시티즌이라 가지고 아침 아홉 시에 모여가지고 여자친구랑 그리고 울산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인천 공항으로 가는 버스를 타고 갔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존나 지랄 같은 게 뭐냐면 버스가 뭐 여섯 시, 여덟 시, 열 시까지 있거든요, 아침에는. 근데 문제는 이게 여섯 시, 여덟 시, 열 시에 있으면 그 다음에 열두 시, 두 시로 가야 되는데 그 다음에 버스가 저녁 열한 시 반, 그리고 새벽 한 시, 새벽 세 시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비행기가 저녁 아홉 시 비행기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아침 열 시에 출발하는 그런 비행기, 아, 버스를 타야 됐고, 버스 타고 이게 도착하면 다섯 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인천공항에서. 그래서 도착하니까 오후 세 시쯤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면 오후 세 시부터 아홉 시까지 그 다음에 공항, 공항에서 계속 난민으로 살았던 거예요, 여섯 시간을. 원래 제가 좀 강박증이 있어가지고 원래 일찍 일찍 다니는 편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해외여행 일 년 이 개월 동안 할 때도 거진 뭐 네 시간씩 일찍 공항에서 대기 타고 있다가, 요새는 뭐 그래도 세상에 좋은 게 스마트폰 보다 보면 금방 시간 가잖아요. 근데 이번엔 여자친구랑 둘이 같이 가갖고 여섯 시간이나 먼저 기다려야 돼갖고 뭔가 좀 애매하더라고요. 시간을 좀 타이트하게 가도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여자친구랑 같이 가면. 근데 그러기에는 서울에서 가가지고 또 서울에 떨어져가지고 또 거기서 또 인천공항 가는 거 지하철 타고 가기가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결국에는 열 시 타갖고 오후 세 시에 인천공항 내려서 거기서 여섯 시간 동안 기다렸다가 저녁 아홉 시 타고 그 다음에 칼리보 공항으로 떨어졌는데 <laughs> 문제는 보라카이 가는 게 <laughs> 칼리보 공항 떨어지면 전 그게 맨 처음에 끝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끝이 아니에요. 거기서 좀 보라카이까지 가는 길이 약간 좀 지랄 같더라고요. 그래서 칼리보 공항 내리면 그 다음에 또 까지끌랑이라고 거기 또 한 시간 반 동안 또 차 타고 가야 돼요. 그래서 비행기 타고 새벽 한 시쯤에 떨어져가지고 거기서 또 새벽 두 시, 세 시까지 또 거기서 까티끌랑까지 차 타고 쭈루룩 가가지고 그 다음에 까티끌랑에서 또 이제 배 타고 또 건너가야 돼, 보라카이가. 그래서 그제서야 안 게 보라카이라는 섬이 전 약간 큰 섬인 줄 알았는데 굉장히 조그맣더라고요. 직경이 십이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 그런 조그만 섬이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 아침 아홉 시에 출발해가지고 새벽 네 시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보라카이 같은 경우는 제가 개인적으로 기대를 조금 했던 게, 제가 일전에 세계여행을 일 년 이 개월 동안 하면서 돌아다녔잖아요. 그러면 제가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만나는 여행객들한테 항상 하는 질문이 몇 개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때까지 네가 여행한 곳 중에서 가장 좋은 곳이 어디였냐 라는 질문을 제가 많이 했거든요. 그 중에는 이제 저랑 똑같은 디지털 노마드들도 굉장히 많았는데, 그 질문했을 때 제일 많이 나왔던 곳들이 하와이하고 보라카이였어요. 그래서 아, 보라카이 괜찮구나, 하와이 괜찮구나 이 생각을 가지고 있는 있었는데, 근데 저는 그 당시에 필리핀의 팔라완 섬을 진짜 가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필리핀 팔라완 섬 같은 경우는 항상 이제 매년 그 세계 최고의 섬 이런 게 이제 비비씨였나 이런 데서 투표 같은 데 하면 항상 부동의 일 위를 차지하는 그런 섬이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좀 약간 대자연의 영험함 이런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오로라 같은 것도 보러 가고 싶어하고 약간 그런데, 근데 그때 팔라완 섬은 왜 못 갔냐면, 팔라완 섬 같은 경우는 나중에 얘기 들어보니까 굉장히 좀 fucking dangerous 하더라고요. 그래서 섬이 보라카이 섬보다는 팔라완 섬이 되게 큰데, 거기는 이제 남쪽 북쪽 딱 잘라가지고 남쪽인가 그쪽에 아이에스 애들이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엔 난 장난인 줄 알았어. 나중에 구글 찾아봤지 설마 해서. 근데 진짜 아이에스 애들이 팔라완 섬 남쪽에 있는 거야. <laughs> 그래서 한 번씩 위에 올라가고 멀쩡한 애들 잡아서 모가지 썰고 그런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당시에 제가 봤을 때도 일본인 관광객이 피랍돼갖고 거기 애들한테 모가지 썰리고 막 그랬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굉장히 <laughs> 겁이 많아가지고 쫄려서 팔라완 섬은 못 갔고, 그리고 보라카이는 가고 싶었는데 그 당시에 제가 여행을 했을 때는 보라카이가 셧다운을 내리던 그런 시기였거든요. 환경오염 때문에. 그래서 결국에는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지금 오픈되고, 그리고 여자친구한테도 어디 가고 싶냐니까 보라카이 가고 싶다고 하는 거야. 그래서 그래, 오빠가 그냥 생일 선물 한번 쏴줄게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보라카이 이십 일 동안 오게 된 건데, 처음 보라카이 와서 놀랬던 건 뭐였냐면, 어, 여기가 진짜 완전 코리아타운이에요. 한국인들이 진짜 <laughs> 오라지게 많아요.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진짜 깜짝 놀랐는데, 어딜 가도 그런 뭔가 한국인들이 많으면 그 마켓 파워라는 게 있잖아요. 형성이 되잖아요. 여기는 보라카이 같은 경우 확실히 한국인들의 그런 마켓 파워가 너무 강해갖고 그 한국인들 시장이 이게 점령, 이게 점유율이 이미 돼 있더라고요. 한식 식당도 굉장히 많고, 지나가는데 필리핀 애들이 그냥 내가 영어로 말해도 그냥 한국말로 대답해줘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망고 이렇게 사다가 궁금해서 물어봤어. 망고 작은 거하고 큰 거하고 뭐가 더 맛있냐고. 그래서 생선 같은 건 그런 게 있잖아요. 어두육미라 해서 생선은 좀 큰 게 맛있잖아. 그리고 그런 게 있어가지고 물어봤는데 뭐가 which one is good 이래갖고 내가 물어봤단 말이야. 근데 걔가 딱 하는 말이 똑같아 이러는 거야. <laughs> 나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지. 예, 세계 삼 대 비치라고 하죠. 어, 호주 골든코스트, 어, 마이애미 팜비치, 마지막이 화이트비치, 보라카이에 있는 화이트비치인데, 제가 지금까지 여행하면서 좀 많은 곳들을 많이 돌아다녔거든요. 그래서 뭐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태국 여행 가면 맨 처음에 다 빠따야 갔다가 산호섬 갔다가 코스가 있잖아요. 그것도 다 다녀와 봤고, 그리고 크라비에서도 한 달 살아봤고, 피피섬에서도 일주일 살다가 또 푸켓도 한 달 살면서 제가 빠통비치니 프리덤비치니 다 가봤거든요. 그리고 뭐 말레이시아에 있을 때는 그때는 뭐 바다에는 간 적이 없고, 거기서 싱가포르 넘어갔을 때 센토사 들렸다가, 그리고 뭐 발리섬에 있는 쿠타비치고 뭐고 해서 다 가봤는데, 뭐 베트남은 붕따우라고 그 옆에 호치민에서 두 시간 반 정도 가면 되는 바닷가 가봤거든요. 근데 제가 다녀본 진짜 바닷가 중에서는 독보적인 넘버원, 진짜 다 쳐바릅니다.
그래서 보라카이 화이트비치가 왜 세계 삼 대 해변인지 알 수 있냐면 그냥 가보면 느낄 거예요. 물이 존나 깨끗해요, 진짜. <laughs> 물이 진짜 너무 깨끗해갖고 제가 물장구 친 걸 진짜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특히 바닷물에서 물장구 하는 걸 진짜 싫어해요. 그래서 여행 돌면서도 제가 들어갔던 바다가 거의 없는데, 근데 보라카이 여기 화이트비치 진짜 오늘도 가서 이제 물장구 첨벙첨벙 치다 왔거든요. 진짜 막 들어가고 싶게 만드는 그렇게 되게 좋았습니다. 문제는 좀 보라카이 같은 경우는 단점이 뭐냐면, 어, 바다는 진짜 화이트비치 하나만 봤을 때 진짜 존나 깨끗하고 존나 좋은데 <laughs> 인프라가 좀 약간 낙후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동남아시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이렇게 여행 다녀보시면 알잖아요. 동남아시아 같은 경우는 그런 숙소나 이런 데 컨디션이 다 괜찮거든요. 뭐 오 성급 해도 얼마 안 하잖아. 되게 괜찮은데 어, 그런 것들을 보라카이는 좀 기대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숙소 컨디션이 별로 좋지가 못하고 전체적으로 관광 인프라는 좀 약간 낙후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 발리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인도네시아 발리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인프라는 좀 안 좋고, 아마 내가 생각했을 때는 그게 한국인들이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어딜 가든 한국인들 많아지면 <laughs> 뭔가 물가만 좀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라카이도 돌아다녀 보면 느끼는 게 물가가 절대로 저렴하진 않거든요. 되게 싸다는 느낌은 전혀 없고 한국이랑 별 차이가 없어요. 그런데 똑같은 가격으로 먹었을 때는 확실히 한국보다 만족도를 높기, 높게 먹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무쪼록 뭐 결론은 그래요. 화이트 비치는 그냥 말 그대로 화이트비치 이거 하나 딱 보는 것만으로도 보라카이는 올 가치가 이렇게 충분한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큰 문제일지도 몰라요. 지금이 보라카이가 우기거든요. 그래서 유월 달부터 시월 달 중순까지가 우기라고 하는데, 물론 우기라고 해서 동남아 쪽에 이게 비가 주구장창 오진 않거든요. 사실 건기 때는 확실히 비가 진짜 안 와요. 그래서 나도 놀랬던 게, 제가 베트남에 있을 땐 건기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딱 이월 일일부터 거의 유월까지 있었는데 비가 오는 걸 딱 한 번 봤어요. 내가 너무 신기해가지고 비가 너무 안 오니까, 건기 때는 비가 진짜 안 오던데 우기 때는 비가 좀 많이 오는 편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우기 때 여러분들이 보라카이 오게 되면, 보라카이 아까 말한 것처럼 가는 길이 진짜 험난하단 말이야. 근데 막상 보라카이 화이트비치 딱 보러 왔는데 약간 날씨 우중충하고 그러면, 그러면 되게 약간 좀 이제 뭐라 할까, 어, 보통 우리 사람들이 대한민국에서 휴가 가는 철이 딱 정해져 있잖아요. 칠월 말부터 팔월 이때 많이 가잖아. 이때 오기에는 좀 약간 모험의 여지가 굉장히 많지 않을까. 그래서 어딜 가도 이게 날씨랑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은데, 일본 같은 경우도 약간 날, 날씨가 굉장히 좀 괴팍한 편이거든요. 일기예보랑 좀 의미가 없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보라카이 같은 경우에 뻔히 지금 오게 되면 이제 우기에 오게 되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생각할 때 조금 힘들지 않을까, 좀 약간 모험의 요소가 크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는 제가 보라카이 있으면서 이것저것 찍은 동영상들을 이제 찍어서 이렇게 올릴 예정인데, 문제는 이제 제가 브이로그 이런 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니까 여기서 좀 약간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 인코딩 할 때도 이거를 따로 이게 음성만 따로 이게 더빙을 해야 되는 것들인지, 아니면 내가 이걸 따로 잡고 이제 음성으로 녹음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둘 다 틀어놓고 여기서 음성만 따로 노-, 더빙을 해야 되는 건지, 그래서 이게 해본 적이 없으니까 저도 이게 뭔가를 하려고는 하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가장 편한 게 방구석 야부리니까 오늘 첫 동영상 이렇게 보라카이 방구석 야부리를 했는데, 일단은 여기서 제가 팔월 달까지는 아니고 이제 칠월 거의 이십 일쯤 돼서 돌아갈 예정이거든요. 그동안에 동영상을 많이는 못 올리겠지만 그래도 간간히 올릴 예정이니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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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된 대로 하나 두 편씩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게 호주에, 뭐 호주가 아니라 보라카이에 뭐 국제아재님이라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 만나 뵙고 오라고 해서 전 누군지 몰랐거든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보라카이에서 사업하시던 분이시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얼마 전에 그 국제아재님 동영상이 올라왔는데 그분이 이제 접고 이제 일본 가신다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갖고 뭔가 그런 콜라보 같은 거 만들기 굉장히 힘들 것 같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아무쪼록 오늘 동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재밌는 보라카이 화이트비치를 담은 그런 광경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빠세!